호플 짝타.
확인.
아, 호플도 해?
하지. 원래 이 map 한대.
아니 말고.
우와, 어디야, 어디야. 너무 아프잖아.
던지셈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뭐야, 나 때문에 울리는겨? 저 지나가게 해주세요, 제발. 지나가.
칸델라를 던지셈.
어.
왜 칸델라를 안 던지는 거야? 근데 거기 아군 있음.
와, 아무나 맞아라. Clear 된 거예요? 그럼 여기?
하나 가지고는 안 될 텐데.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있거든요?
여기요?
네.
오. 어? 왼쪽인데.
왼쪽에도 있네. 왼쪽에 도이 있었음. 왼쪽은 소리가 안 들릴 수 있을 거야.
그럴 수 있어. 멀리 있었으니까 소리 안. 아, 저기서 빼꼼 내다보고 있었네. 떡볶이 먹고 싶다.
15 seconds remaining. 10 seconds remaining. Op 4 last stop standing. 5 seconds left. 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와, 달려간다, 달려간다, 조심.
Defuser is active.
비질인가?
Protected at all costs.
비질이다. 아, 나이스.
어.
Op 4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ful.